지난 반세기 동안 고객만을 생각하며 달려온 기업이 있습니다. 고객을 행복하게, 세상을 풍요롭게. 현대백화점 그룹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창사 이래 다양한 분야에서 더 나은 가치를 제공해온 기업. 현대백화점 그룹은 대한민국 최고의 프리미엄 백화점으로 유통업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고 패션과 트렌드로 시대를 선도하며 생활에 품격과 가치를 불어넣었습니다. 품격 있는 삶의 가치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고객 한 분 한 분을 위한 특별한 감동을, 쇼핑을 넘어선 진정한 삶의 프리미엄을, 쇼핑이 문화가 되고 문화가 생활이 되는 새로운 경험의 세계를 현대백화점이 만들고 있습니다. 백화점 안에 문화센터와 공연장을, 어린이 책 미술관과 갤러리를, 아울렛을 불꽃놀이를 즐기는 놀이공원으로 만들자는 남다른 생각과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고객에게 즐거움은 물론 문화와 예술을 향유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현대백화점의 노력입니다. 새로움에 대한 갈증과 탐구, 우리의 열정은 대한민국을 넘어 유럽, 미국, 아시아의 최신 트렌드를 빠르고 완벽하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시대를 앞서가는 사람들이 모여 열정으로 만들어가는 곳, 현대백화점입니다. 티비, 피씨, 모바일을 아우르는 다양한 채널로 최적의 쇼핑 환경을 제공하는 디지털 쇼핑의 선두주자 현대홈쇼핑. 트렌디한 상품을 가장 빠르게 제공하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과 특화된 방송 프로그램으로 오직 현대홈쇼핑에서만 볼 수 있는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며 모두가 함께 성장하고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설립 이래 한국 패션 산업의 상징이 되어온 한섬. 최고의 상품이 최고의 마케팅이라는 철학으로 국내 패션 기업 브랜드 가치 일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유통 다각화와 글로벌 브랜드의 확장으로 K패션을 선도하고 패션 사업의 영역을 넓히며 현대백화점 그룹은 세계가 주목하는 트렌드 리더가 되었습니다.
현대백화점그룹은 고객의 생활을 더욱 행복하고 가치 있게 만들어드리는 기업입니다. 고객의 삶과 일상을 연구하여 생활을 예술로 디자인하고 진심을 담아 안전하고 정직한 먹거리를 제공하여 프리미엄 식문화를 리드합니다. 고객의 하루를 더 가치 있게 만들어 생활의 즐거움을 창조하고 스마트한 방송통신을 선도하며 성공 비즈니스를 위한 노하우와 솔루션 제공까지 현대백화점그룹은 고객 감동을 최고의 가치로 삼아 생활 속 문화를 만들어갑니다. 이제 현대백화점그룹은 글로벌 라이프스타일의 새로운 장을 열어갑니다. 트렌드의 중심 강남에서 현대면세점의 성공적 오픈과 해외 사업 확장을 통해 한국을 넘어 세계인의 라이프스타일에 새로운 경험과 가치를 제공할 것입니다. 고객에게 가장 신뢰받는 기업이 되기 위한 현대백화점그룹의 노력은 진정성에서 시작됩니다. 진정성은 시대를 초월하는 변함없는 가치이며 명품 기업만이 가지고 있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사회 모든 구성원들이 행복해질 수 있도록 지역사회의 발전과 동반 성장을 꿈꾸며 끊임없이 혁신하고 도전하는 글로벌 기업. 고객을 행복하게, 세상을 풍요롭게. 현대백화점그룹.